아무 맛도 안 나?
음.
죄송합니다. 아니, 손까지 들어하니까. 아니,
그니까 아니 손이 없어.
그럴, 아니, 근데 우리가 좀 상식이 좀, 야, 야,
아니 손 여기라고 하지 당연히 여기라고 생각하지.
더 돌리는. 아, 야, 김밥에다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.
에?
소스 아닌가? 맛있지 않을까?
차라리 라면 국물에 찍어 먹어야 되지.
아이, 아니야. 로제도 맛있어.
거동을 못하겠어.
아니, 그렇게 많이 안 먹었잖아, 너. 아니구나.
니 없을 때 계속 먹었다니까 니 안 오길래?
아, 감성이 뭐야, 이게.
아니 내가 너무 잘 나오잖아.
야, 네가 키가 작은 거라고. 얼마나 숙여대는 거야. 아니야.
어, 어, 내 얼굴 바로 나오네?
야,
어, 아!
이거 거의 썸네일급이야. 아, 난리야!
제 연락처는요. 공일공 팔.
왜 저래?
아, 개더워 진짜.
얘는 핸드폰이 나나였어. 아, 씨, 알파 가볼까? 원래 지우개 사야 되는데.
어, 아,
갈래, 말래?
다섯 시까지 들어가야 돼. 나 네 시간 해야 된단 말이야.
어.
오.
오늘 그냥 여기서 살 거야. 진짜 점수가 안 나오면 나 진짜.
몇 시에 가겠네.
한 열한 시? 열한 시 반?
아, 지금 열한 시, 열한 시에 끝나겠네.
아, 몰라. 지금은 어디로 가고 있죠? 어디죠? 알파스토어.
알파이어.
아니, 진짜 너랑 나랑 키가 안 맞아.
아, 내가 멀리
올리고 다녀. <laughs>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졌다 좋은데. 아이스크림 지금 먹자고? 배불러다고 소화시켜 놨는데?
아니, 근데
차라리 메가를 사 먹어.
메가 너무 많잖아. 무인이네, 여기도?
어.
쭈쭈바 오백 원이래.
너 먹어. 나는 좀 이따 메가 먹을 거야. 어, 카드.
모히또 먹을까?
알아서 해.
외로운 날들이 샤인머스켓 청포도? 먹을까? 아니면 그 초코 쿠키도 먹을까? 그냥 간단하게 먹지. 야, 골라 빨리.
야, 쭈쭈바 먹어. 안 흘리게.
아, 나 그냥 다, 다 먹을래. 빨리 먹고 끝내게.
아씨. 수박바.
싫어.
너무 오랜만이다.
싫어.
조스.
싫어. 내가 거기 선택권을 골라줄게.
초코 쿠키 아니면 보라색 먹어.
이거 먹을래. 이거 맛있대, 사람들이.
아.
갔다 왔을 때 제주도 이거 먹어야지.
할래. 아, 이렇게 해야 돼. 유성. 여기 입 아래까지 먹어. 나쁘지 않은데? 야, 썸네일 각 찍어 빨리.
아, 아는 사람 아니구나. 쌤인 줄 알았어.
아, 이거 인식이 빨리 안 돼.